베이비도지 코인은 지금 핵심 지지선 위에서 아슬아슬하게 버티고 있습니다. 여기서 살아남는다면 반등은 폭발적일 가능성이 큽니다. 현재 베이비도지는 하락장이 길게 이어진 뒤 최근 하루 동안 이 점 사 퍼센트 상승을 기록하며 초기 반등 신호를 보여주고 있어요. 차트 흐름을 보면 가격은 강한 매도세 이후 좁은 구간 안에서 압축되고 있고 거래량은 들쑥날쑥한 상태입니다. 개인 투자자 매도세는 이어지고 있지만 고래자금 매집 신호는 아직 뚜렷하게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 전체는 극단적 공포가 지배하고 있고 비티씨 또한 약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밈코인 섹터에서는 일부 종목들이 두 자릿수 반등을 보이며 선택적 강세가 나타나고 있어요. 베이비도지는 이러한 환경에서 극단적으로 높은 위험과 극단적으로 높은 보상을 동시에 포함한 전형적인 구조입니다. 만약 이번 지지선이 유지되고 거래량이 동반된다면 강한 단기 반등이 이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비티씨가 추가로 밀리거나 시장 공포가 심화된다면 다음 저점까지 내려갈 위험도 충분합니다. 전문가 관점에서 보면 베이비도지는 제도권 인프라를 구축한 도지코인이나 규제 기반을 확보한 시바이누와는 달리 순수한 투기 자산입니다. 그만큼 심리와 분위기가 가격에 미치는 영향이 훨씬 커요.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건 흥분이 아니라 냉정함입니다. 확인하고 관찰하고 기다리는 겁니다. 지금 이 구간까지 당신의 자본을 지킬지 혹은 모두 잃을지는 결국 지금 내리는 결정이 좌우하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드리면 일단 가격을 제가 공유드릴 겁니다. 앞으로 베이비도지가 얼마나 어떻게 더 떨어질지, 그리고 바닥권 매수를 어디서 해야 되는지, 올라갔을 때는 물려있는 분들, 새로 들어가신 분들 모두 어디서 매도해야 하는지 알려드릴 거예요. 또한 세력들이 움직이는 일정도 함께 공유드리겠습니다. 이번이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정신 바짝 차리고 저와 함께 천천히 준비해보세요. 그 근거는 명확한 역사적 패턴이었고 이천이십일 년부터 반복되었습니다. 베이비도지는 매년 팔에서 십 개월간 긴 횡보, 연말 혹은 연초에 폭발적인 상승을 보였어요. 이천이십사 년 구월부터의 장기 누적 구간과 강력한 커뮤니티, 그리고 밈코인 열풍의 재정화가 맞물리며 거대한 폭등이 이어졌습니다. 실제로 베이비도지는 삼백 퍼센트를 훌쩍 넘는 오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전략을 따랐던 구독자분들은 단계적 수익 실현을 통해 안정적이면서도 폭발적인 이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어떨까요? 같은 패턴이 다시 반복될까요? 베이비도지는 지금 또 한 번 흥미로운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저는 이미 상세한 진입 청산 전략을 완성했습니다. 그 방법을 영상 끝에서 무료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물어보십니다. 이 정보를 백 퍼센트 무료로 주는데 왜 공짜로 주나요? 이건 여러분을 위해 만든 정보가 아닙니다. 제가 직접 투자하기 위해 만든 자료를 여러분께 덤으로 나누는 것입니다. 애초에 금액을 책정하지 않았고 받을 생각도 없습니다. 그냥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가이드라인에는 목표가 손절가 일에서 삼 차 매수가와 매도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종목과 상황에 따라 세부 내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복잡하게 보일 수 있지만 리스크를 최소화하기 위한 구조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내 자산을 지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돈 어렵게 모으셨잖아요. 저는 욕심을 내려놓고 백 퍼센트 상승을 노리지 않습니다. 보통 육십에서 칠십오 퍼센트 구간에서 수익 실현을 합니다. 욕심을 부리면 공포나 뇌동매매로 이어질 수 있으니 꾸준히 절제하는 훈련이 필요해요. 코인으로 억대 수익 난 사람들의 구십 퍼센트는 밈코인인 거 아시죠? 여러분 밈코인으로 억대 번 사람들 많이 들어봤죠? 이번 내용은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앞으로 시장의 큰 방향을 바꿀 수도 있는 핵심 이슈입니다. 현재 메이저 세력들이 역대급 폭등을 준비하고 있는 엄청난 밈코인이 있다고 합니다. 세력들의 정보에 따르면 최근 가장 큰 변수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친암호화폐 인사들을 정부 요직에 잇따라 임명하고 있다는 겁니다. 에스이씨 위원장 폴 앳킨스, 백악관 암호화폐 책임자이자 페이팔 전 씨이오 데이비드 삭스, 재무부 장관 스콧 베센트, 상무부 장관 하워트니까지 모두 친암호화폐 인물입니다. 트럼프 코인은 상장 하루 만에 만 팔천 퍼센트 폭등하며 밈코인 시가총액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트럼프 코인으로 트럼프 가문뿐만 아니라 밈코인에 투자한 사람들은 억대를 벌었습니다. 그리고 세력들의 자료에 따르면 이번에는 또 다른 주요 인물 관련 코인으로 대형 폭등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직접 확인해보니 업비트, 빗썸, 코인원 모두에 상장된 코인이며 현재는 바닥권에서 막 상승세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코인을 단순한 단타 종목이 아니라 졸업할 수 있는 레벨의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잠재력이 크고 세력의 움직임이 명확하게 잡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alt 불장 랠리, 그 안에서 사실 다만 여러분들이 모를 뿐이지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또 존재한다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십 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사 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alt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자료에는 단순한 종목 이름이 아니라 세력들이 언제부터 움직이기 시작했는지, 어디서 물량을 모으고 어느 구간에서 개미를 털어낼지까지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현재 세력들이 집중하고 있는 상위 세 개의 밈코인 리스트, 각 밈코인의 목표 구간, 폭등 예상 구간과 조정 구간, 세력 지갑 이동 패턴 분석, 실제 자금이 움직인 on-chain 데이터, 해외 트렌드 흐름 정리, 트위터, 텔레그램, 레딧에서 급상승 중인 밈 프로젝트, 한국 거래소 상장 가능성 및 세력 진입 타이밍, 실제 투자 전략 포인트, 그리고 언제 들어가고 언제 빠져야 하는지 타이밍 정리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자료는 단순히 어떤 코인이 오를까요? 수준이 아니라 세력의 계획, 타이밍, 그리고 수익화 전략까지 모두 담은 리포트입니다. 제가 이 시장에서 밈친자라고 불릴 정도로 밈코인에 진심인 이유가 있습니다. 밈코인은 농담처럼 시작되지만 한번 불이 붙으면 세력이 돈을 쓸어 담는 시장이에요. 이천이십사 년 코인 트렌드는 역시 밈코인이었습니다. 밈코인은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자금이 조금만 들어와도 수십 배, 많게는 수백 배까지 오르는 구조예요. 도지, 시바, 플로키 모두 그랬습니다. 이제 그 다음 주자가 준비되고 있고요. 밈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 세력의 움직임, 시장 다음 순환 타이밍을 알고 싶다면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세요. 지금 바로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으로 배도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건 단순한 정보 공유가 아니라 앞으로 시장에서 세력의 움직임을 먼저 읽고 선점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자료를 요청하신 분들께는 오늘 입수한 세력 계획표 원본 일부와 밈코인 전용 차트 분석 리포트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미 늦어요, 여러분. 이 정보는 제한적으로 배포되며 선착순으로 마감될 예정이고요. 다만 여기서 한 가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 저는 이 밈코인 시장에서 오래 분석을 해온 만큼 데이터 기반 및 비밀 정보들을 통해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모든 예측이 백 퍼센트 맞을 수는 없습니다. 시장에는 항상 변수가 있고 세상에 완벽한 확신은 존재하지 않으니까요. 그렇지만 제가 분석한 차트와 세력 자금 흐름, 그리고 세력들의 내부 계획표를 종합했을 때 이번에는 상당히 높은 확률로 상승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합니다. 제 분석에 대한 확신은 약 구십 퍼센트 이상이거든요. 제가 직접 수익 실현을 권장드리며 보냈던 문자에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감사하다는 답장을 주셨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세력들의 계획표에는 상승 구간, 조정 구간, 그리고 개미 털기 구간까지 정확한 시점과 가격대가 기록되어 있어요. 이 자료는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실제로 세력들이 움직이는 근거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세력들의 개미 털기에 당하지 않으려면 정확히 어디까지 하락을 유도하고 어디서 폭등을 시킬지 알아야 합니다. 최근 사기꾼들이 너무 많아서 이런 정보가 진짜인지 의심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매번 자료를 입수할 때마다 실제로 매수합니다. 지금 바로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으로 배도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폭등 예정 코인 정보와 세력 계획표를 정리한 정보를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문자를 보내는데 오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오 초가 앞으로 여러분이 몇 년, 몇십 년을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기회입니다. 이번만큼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